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도곡 쌍용예가 사십 평 아파트 월세 물건을 소개드립니다. 쌍용예가는 외관도 아름답고 내부 분위기도 아늑하고 가족 간의 프라이버시도 충분히 확보되도록 하였습니다. 아파트 위치는 서울 강남구 도곡 일동이고요. 다섯 개 동 삼백팔십사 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방 네 개의 넉넉한 공간은 가족 모두에게 여유로운 생활을 선사합니다. 특히 언주초등학교가 단지 바로 앞에 위치해 초품아 아파트로서 아이 키우는 학부모님들에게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양재천과 매봉산이 가까워 도심 속에서도 자연을 만끽하며 힐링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또한 세브란스 병원이 승용차로 오 분 거리에 가까이 있어 유사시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. 또한 양재역 더블 역세권으로 삼 호선과 신분당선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고요. 여러가지 생활 근생시설들을 가까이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빠른 결정 부탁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리고요.